자, 이번 시간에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유클리드라는 수학자가 어떻게 증명을 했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공부하는 이유는 문제집에 이 증명 방법을 이용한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배워보는 겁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그림이 바로 이제 유클리드라는 수학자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한 방법이죠. 자, 지금 가운데 보면은 A가 직각인 직각삼각형 ABC가 보이고요. 그때 변 AB를 C, 변 AC를 B, 변 BC를 A라고 했습니다. 그럼 빗변이 A니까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성립하겠죠. 자, 그런데 지금 그림에서 보면 정사각형이 1, 2, 3번 3개가 있습니다. 1번은 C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이 되는 것이고, 2번은 B를 한 변으로 하는 파란색 정사각형이 되는 것이고, 3번은 A를 한 변으로 하는 보라색 정사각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보면 A제곱이라는 것은 3번 정사각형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B제곱이라는 것은 2번 정사각형이 되는 것이고, C제곱이라는 것은 1번 정사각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사각형 2의 넓이와 정사각형 1의 넓이를 합하면 정사각형 3의 넓이와 같을 것이다. 요게 바로 이제 그 유클리드라는 사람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유클리드가 어떻게 증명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 살펴보기 위해서, 자, 지금 꼭지점 A에서 HI, 변 HI에 이렇게 수선을 걷습니다. 그래서 수선의 발을 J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정사각형 3을 두 개로 나눠 놨죠. 지금 색깔이 왼쪽은 약간 주황색이고 오른쪽은 하늘색인데, 즉 정사각형 3번은 좌측에 직사각형 BKJH, 그 다음에 우측에 직사각형 KCIJ, 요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클리드는 어떻게 증명했냐면 좌측의 직사각형 BKJH는 1번 정사각형과 넓이가 같고, 우측의 KCIJ, 직사각형 KCIJ는 2번 정사각형과 넓이가 같다. 요렇게 증명을 했는데, 우리가 요 부분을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사각형 2번이 직사각형 KCIJ와 왜 같은지. 자, 요걸 증명하면, 자, 요 부분은 같은 방법으로 증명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을 증명하기 위해서 일단 삼각형 ACD를 보시기 바랍니다. 삼각형 ACD. 자, 삼각형 ACD는 정사각형 ACDE의 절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삼각형 BCD를 보세요. 자, 삼각형 ACD와 삼각형 BCD는 넓이가 같습니다. 왜냐하면 AE와 CD가 평행하겠죠. 정사각형이니까. 따라서 두 삼각형은 밑변이 CD로 같고 그 높이가 같으니까 넓이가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 BCD와 이번에는 삼각형 ACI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 BCD는 지금 빨간색 삼각형이고 삼각형 ACI는 보라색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두 삼각형을 보면 일단 변 CD와 그 다음에 변 AC가 같겠죠. 변 CD와 변 AC가 같습니다. 왜냐하면 정사각형 ACDE의 한 변씩이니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변 BC와 변 CI가 같겠죠. 이것은 왜 그러냐면 정사각형 BCIH의 각 한 변씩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같은 거죠. 그 다음에 각 BCD, 그 다음에 각 ICA가 같습니다. 왜 같냐면, 자, 각 BCD를 보면 각 BCD라는 것은 90도에다가 요각을 합한 것이죠. 자, 마찬가지로 각 ICA를 보면 각 ICA는 여기가 되겠죠. 그럼 역시 90도에다가 이 점각을 역시 합친 것이죠. 따라서 두 각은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된다. ASA 합동이 되겠죠. 아, SAS 합동이 되겠죠. SAS 합동. 자, 그래서 삼각형 BCD와 삼각형 ACI의 넓이가 같을 것이고, 그 다음에 삼각형 ACI와 다시 삼각형 KCI를 보도록 하세요. 삼각형 ICA와 삼각형 KCI를 보면 이 두 삼각형은 역시 넓이가 같습니다. 왜냐하면 CI랑 KJ랑 평행할 것이고 두 삼각형 모두 CI를 밑변으로 하고 높이가 같기 때문에 넓이가 같은 것이죠. 따라서 삼각형 ACD와 삼각형 KCI가 넓이가 같은 것인데 삼각형 ACD라는 것은 정사각형 ACDE의 절반이 되는 것이고요. 삼각형 KCI는 직사각형 KCIJ의 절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놈이 같기 때문에 직사각형 KCIJ와 정사각형 2번은 같다는 것이 성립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1번 정사각형과 직사각형 BKJH도 같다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증명하는 과정에서 이 삼각형 네 가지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잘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공부했던 유클리드의 증명법이랑 같은 그림입니다. 자, 직각삼각형 ABC가 있는데 지금 정사각형 ABED, 정사각형 ACHI, 정사각형 BCGF가 있는 것이고요. 자, 이때 삼각형 ACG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까 앞에서 이제 증명했던 것처럼, 자, 꼭지점 A에서 이렇게 수선을 딱 그어버리면 여기서 요 직사각형이 요 정사각형이랑 넓이가 같다는 거 우리가 지금 증명했고요. 그 다음에 요 정사각형의 넓이는 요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다. 요걸 증명을 했었습니다. 자, 그럼 요 문제는 간단하게 풀 수 있겠죠. 자, 일단 삼각형 ACG의 넓이는 정사각형 ACHI의 절반이 되겠죠. 그럼 정사각형 ACHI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AC의 길이를 구해야겠죠. 자, 피타고라스 수니까 6, 8, 10 이렇게 구해도 되고, 아니면 x제곱은 x제곱 더하기 8의 제곱은 10의 제곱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럼 x제곱에 64는 100. 그럼 이거 36이 되니까 x는 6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ACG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저 정사각형의 넓이는 6 곱하기 6이 되겠죠. 따라서 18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요 직사각형, 요 보라색 직사각형의 넓이도 역시 36이 된다는 것도 알 수 있겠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도 이제 똑같은 그림인데, 자, 직각삼각형 ABC인데 이번에는 각 B가 직각이 되는 것이고요. AC가 빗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정사각형 3개를 역시 그려줬는데 정사각형의 넓이를 줬네요, 지금. 정사각형 ACDE가 89제곱센티미터고 정사각형 BCIH는 25제곱센티미터. 그리고 정사각형 ABGF의 넓이는 주지 않았습니다. 주지 않았지만 우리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만약에 요 길이를 B라고 하고 요 길이를 A라고 하고 요 길이를 C라고 하면, 자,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성립하겠죠. 근데 B제곱이라는 것은 정사각형 ACDE의 넓이니까 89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A의 제곱이라는 것은 정사각형 BCIH의 넓이니까 역시 25가 되겠죠. 그 다음에 C제곱은 정사각형 ABGF의 넓이인데 모르지요. 그렇지만 여기서 C제곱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C제곱은 64가 되겠죠. 따라서 C가 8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C는 8. 자, 그리고 A의 길이도 알 수 있죠. A의 제곱이 25니까 A는 5가 되겠죠. 자, 따라서 삼각형 ABC의 넓이는 A를 밑변으로 하고 C를 높이로 하면 되니까 5 곱하기 8 곱하기 2분의 1 해서 20제곱센티미터라는 정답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